사랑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축복합니다. 오늘 방송 장애로 인해서 예배 시간이 많이 늦어졌음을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동영상으로 예배를 촬영을 해서 추후에 우리 성도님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미 보내드린 예배 순서에 따라서 각 가정에서 간략하게 예배를 드려주시고요. 동영상을 통해서 설교 말씀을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묵상 기도하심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예배를 올려드리겠습니다. 묵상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언약대로 메시아 구원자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우리 죄를 십자가에서 대신 속해 피 흘려 죽으셨고 부활하셨으며 승천하여 지금 온 우주와 만물을 통치하시다가 이제 하나님의 나라와 계획을 완성하기 위해서 다시 오실 것을 믿나이다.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고백하며 성령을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 성시로 예배하오니 우리 예배를 통하여 영광 받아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을 축복하시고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해 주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찬송가 십사 장 찬송 올리겠습니다. 통합 찬송은 삼십 장입니다.
찬송가 십사 장입니다. 주 우리 하나님 하늘에 계시니 온 천하 만민 주 앞에 찬송하네. 이 천지 만물도 주 앞에 엎드려 그 거룩하신 이름을 늘 높이네. 주 언약하신 것 끝까지 지키네. 저 하늘나라 향하여 곧 가리라. 주 얼굴 배울 때 내 맘이 기쁘고 영원히 주의 영광을 찬양하리. 왕의 왕 되신 주 하늘에 계시니 이 세상 죄악 이기신 구주 예수 저 천군 천사들 주 엉이하고서 무성도 함께 영원히 늘 섬기네. 성삼위 일체께 승리한 우리들 다 기쁜 소리 높여서 감사드려. 창조주 하나님 내 주님 되시니 주 앞에 나도 엎드려 경배하네. 아멘. 예, 이 시간에는 자신과 가족과 나라를 위해서 함께 묵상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신약성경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칠십오 페이지, 삼백칠십육 페이지입니다. 삼백칠십육 페이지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 찾으셨습니까? 네. 찾았어? 음. 네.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부터 한 절씩 교대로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아멘. 반갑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오늘 약간의 방송 문제가 해결이 안 돼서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곧 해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시련을 이기는 기도라는 제목입니다. 야고보 이 서의 이 저자는 예수님의 친동생 야고보가 쓴 편지입니다. 예수님의 열두 사도 중에 하나였던 야고보가 아니고 그 야고보는 가장 먼저 순교하였습니다. 예수님 살아있을 때는 이 가족들이 그다지 형제들이 예수님 동생들이 예수님의 누이까지도 예수님을 메시아로 따르지 않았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러고 나서 가족들이, 특별히 예수님의 동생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었던 것 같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많은 어려움과 박해를 경험하고 있었는데, 그때에 예수님의 동생인 야고보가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로 세워져서 많은 성도들을 위로하고 세우고 있었는데, 특별히 로마가 다스리던 지중해 연안의 모든 식민 통치를 받는 그 가운데서 복음을 두고 예수를 믿는 성도들에게 편지하여서 그들의 믿음을 세우기 위해서 이 야고보서를 기록을 하였습니다. 오늘 십삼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너희 중에 누가 혹시 고난당하는 사람이 있느냐? 저는 기도할 것이요. 또 너희 중에 누가 혹시 즐거운 일이 있는 자가 있느냐? 저는 찬송할지니라. 우선 이 말씀부터 우리가 묵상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어려움을 당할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사실 어려움, 시련, 고난, 고통이라고 하는 것은 종류도 많아요. 그러나 지금 코로나 블루라고 하는 매우 우울하고 행동이 제약이 되고 참 스트레스가 더 많아진 현대에는 고통과 고난이 아픔이 없는 사람은 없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코로나 블루라고 하는 이 팬데믹, 세계 전체에 퍼져 있는 이 어려운 고통의 시대, 이 고통의 터널을 어떻게 헤쳐나가면 좋을까? 어, 오늘 야고보 사, 이, 이 예수님의 동생인 야고보를 통해서 주시는 첫 번째 말씀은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자, 고난을 이기고 고통을 이기고 시련을 어, 극복하는 그리스도인의 비결은 세상 사람들하고는 전혀 다릅니다. 예수를 믿는 성도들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 태도와 자세와 관점이 천양지차입니다. 우리 다 달라요. 그리스도인들은 하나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해야 할 일은 어려운 가운데 처해 있는 성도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된다. 너희 중에 누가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기도할 것이요. 저는 이라는 말은 고난을 당하는 당사자 본인을 가리킵니다. 그러므로 물론 목사님이 기도해 줄 수도 있고 장로님이 기도해 줄 수도 있고 전도사님이 기도해 줄 수도 있죠. 구역장님이 기도해 줄 수 있죠. 그런데 고통을 겪고 고난을 겪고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리스도인 자기 자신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일본의 식민 통치를 받을 때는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죠. 그렇지 않아도 인생이 어려운데 다른 나라가 억압적으로 통치하고 강제로 자유를 빼앗고 짓누를 때는 얼마나 그 고통이 가중되겠습니까? 이 유대인들 상황이 그랬습니다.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의 상황이 그랬습니다. 그 당시에는 황제를 신으로 숭배하라는 말도 안 되는 어마어마한 압력이 이제 교회에 왔던 시절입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우리 때보다 더 어려운 일이 많았다. 더 큰 시련에 봉착을 했다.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경제적인 어려움이라든가 그 육체적인 질병이라든가 그래서 가족 간의 어려움이라든가 많은 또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당하는 불이익과 압력이 그 고통이 컸을 거예요. 야고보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 야고보는 예수님의 동생인데 이제 예루살렘 교회의 최고 지도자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야고보도 사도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야고보 사도라고 제가 부르겠습니다. 그 순교한 예수님의 열두 사도 중에 하나 야고보와는 다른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 그가 말하기를 너희 중에 고난은 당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기도할 것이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아주 단순합니다. 우리는 인생을 어려울 때마다 어떻게 헤쳐나가는가? 그것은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입니다. 그 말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도와주시고 해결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를 보살펴 주시는 우리 인생의 열쇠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믿음의 표현을 하나님 앞에 어려운 가운데서 호소하는, 탄원하는 기도로 아뢰라. 그런데 이 기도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를 훈련하고 배워가야 합니다.
저는 언제 기도를 하게 되고 언제 기도를 배우게 되었는가? 제가 예수를 믿고 나서 저를 지도해 주셨던 그 담임 목사님께서, 그분이 지금 미국에 가 계시는데, 그분께서 제 처음 신앙을 지도해 주실 때 심방 오셔가지고 또 계속해서 저한테 권면해 주시기를 단 두 마디를 하셨어요. 믿고 기도하시오. 믿고 기도하시오. 처음 신앙생활하는 저한테는 그게 너무 단순해 보였습니다. 인생의 복잡한 문제들에 대해서 어떻게 처방이 단순한가? 믿고 기도하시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가 초대교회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편지하기를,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사람이 있느냐? 저는 기도할 것이요. 기도를 아주 우습게 여기는 풍조가 되고 있어요. 지금 현대는. 현대는 기도하지 않는 시대가 되고 말았어요. 이건 너무 정말 놀라운 시대입니다. 왜냐하면 과학이 발달하고 문화가 발달하고 문명이 발달하고 경제력이 풍성해지고 그리고 먹는 것도 풍성하게 먹고 뭔가 자원들이 많아요. 두들기면, 자판을 두들기면 많은 정보가 떠오릅니다. 우리가 할, 인간이 할 수 있는 능력이 많아졌어요. 그런데 보세요. 이 코로나라고 하는 위기 앞에서는 아주 속수무책이지 않습니까? 세계 최고의 강대국 미국이 지금 수없이 그냥 이 허리케인, 이 태풍이 막 몰아치니까 속수무책이에요, 거기도. 거기다 사회 문제, 정치 문제, 경제 문제, 인종 문제 더하자. 우리는 더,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남북 간에 갈려 있고, 그리고 막 분열돼 있지 않습니까? 인생의 어려움은 각자 이렇게 헤쳐나가는 방법들, 극복해나가는 방법들이 다양하겠지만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아주 단순해요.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기도하라. 할렐루야. 음. 저와 여러분들이 그것을 배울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음.
저는 언제 배웠느냐? 결국은 성경 공부를 통해서 어, 배운 게 아니고 성경 공부나 설교 말씀을 통해서 또 목사님의 권면을 통해서 믿고 기도하시오 수없이 듣긴 했지만 정말 배우게 된 것은, 내 몸에 배이게 된 것은 어려움을 겪을 때였습니다. 그래서 어려움과 시련에 봉착했을 때 실제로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되고 그리고 기도를 배우게 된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코로나 블루, 이 우울하고 힘든 코로나 시대에 하나님 앞에 엎드릴 줄 알고 기도할 줄 아는 실제적인 기도하는 믿음이, 기도하는 신앙이 성장해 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돌아가신 우리나라의 그 성자라고 불리는 이 박윤선 목사님이라고 계시는데, 이 박윤선 목사님은 고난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고난이 닥칠 때 그리스도인들이 몇 가지 알아야 할 게 있다, 깨달아야 할 게 있다. 그것은 지금 이 고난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라는 것을 깨달아라. 이게 첫 번째라는 거예요. 여러분, 전 세계를 덮치고 있는 이 코로나 팬데믹 상황, 이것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우리가 깨닫지 못하고 어떻게 다 파악하지 못하는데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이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엎드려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처한 어려움이 무엇인지 모르겠습니다. 개인적인 고통이, 또 가족의 아픔이, 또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있을 거예요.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기도할 것이요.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음.
너희 중에 누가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찬송할 것이요. 그렇습니다. 인생에는 고난만 있는 게 아니에요. 편안할 때도 있고 즐거울 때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 편안하고 즐거울 때는 어떻게 할 거냐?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앞에 찬송하고 감사할 줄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힘들 때나 편안할 때나 아주 고통스러울 때나 즐거울 때나 언제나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다. 아멘.
아멘.
우리의 삶에, 우리 신앙의 핵심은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고통스럽든 편안하든 시련이 오든 편안하고 행복하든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소망하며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그 다음에 이 야고보를 통해서 야고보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저를 일으키시리라.
자, 뭐라 그랬죠? 어려울 때 성도는 고난을 당하는 본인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근데 여기서 말씀하는 것은 예, 기도의 후원을 요청하라는 것입니다. 여기 장로들을 청하라 그랬어요. 특별히 아프면, 병이 들고 아플 경우에는 믿음도 흔들리고 마음이 흔들립니다. 그래서 본인이 기도하기 어려울 때가 있어요. 그럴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럴 때는 교회 지도자들을 청하라는 거예요. 목사님도 청하고 장로님도 청하고 권사님도 청하고 집사님들한테도 기도, 예? 기도 부탁하고 믿음의 선배들에게, 믿음의 동역자들에게 기도를, 기도의 도움을 요청하라는 거예요. 예. 그러면 믿음, 그들은 가서 기름을 바르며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그랬어요. 기도 도움 받았으면 기름을 바르며라고 하는 것은 이 성경이 기록될 당시 그 당시에는 기름을 바르는 것이 최고의 치료 방법이었어요. 의료죠. 지금은 많이 발달했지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도 고난 앞에서, 질병 앞에서 어떻게 헤쳐나갈 거냐. 병원도 가고 의사도 만나고 약도 먹고 수술도 하고 그리고 휴식도 취하고 잘 먹고 관리를 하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플러스 가장 중요한 기도하라는 거예요. 기름을 바르며 인간으로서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행하면서 기름을 바르며 기도할지니라. 그러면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저를 일으키시리라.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병든 자를 일으키신다. 이 일으키신다라는 이 단어가 죽은 자가 부활하여 일어선다라는 그 단어하고 똑같은 단어예요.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무덤에 묻었, 묻었는데 하나님께서 그를 죽음에서 일으키셨어요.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루고 일어나셨어요. 그 부활의 권능으로 병든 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후원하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병든 자를 일으켜 부활케 하신다. 할렐루야.
음.
기도에 이만한 능력이 있어요. 기도가 우리에게 주신 그 마스터키, 믿음의 기도가 사람들을 도와요. 그러니까 아까는 고난을 당하는 본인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 이렇게 권면했다면, 이번에는 기도를 통해서 어려움을 겪는 분들을 도와라, 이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을 향해서 뭘로 봉사할 수 있겠는가? 이 어려운 때는 특별히 하나님 앞에 중보기도, 어려운 사람을 위해서 기도, 고통하는 분들을 위해서 기도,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 기도로 사역하고 기도로 봉사하고 기도로 섬길 수 있는 기도의 수단을 활용해서 의미 있고 가치 있게 세상을 변화시키고 하나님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섬기는 기도의 봉사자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음.
그러고 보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굉장히 세상을 위해서 유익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왜? 기도할 수 있으니까. 기도의 약속이 주어졌으니까. 기도의 권면이 주어졌으니까. 아니, 예수님이 언제 기도하라고 보냈느냐? 가르치셨느냐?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 구 절에 보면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예수님께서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이건 똑같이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점층법으로 더 강조하여 말씀하신 이유는 기도를 기도하라, 기도하라, 기도하라 라고 강조하신 거예요. 그러면 응답해 주시고, 예? 찾을 것이고, 그리고 문이 열릴 것이다. 해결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움직이실 것이다. 할렐루야. 이거 하나님이 주신 언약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기도를 통해서 많은 어려운 사람들, 어려운 사회, 지금 이 코로나 블루 시대에 우리가 많은 영향을 미칠 수 있고 봉사할 수가 있어요. 기도하는 사람은 표가 안 납니다. 하지만 섬길 수 있고 영향력을 미칠 수가 있어요. 어느 불치병에 걸려서 죽어가던 어린 소녀가 있었어요. 근데 어린 소녀가 주일학교 다녀서 예수님을 믿었단 말이에요. 근데 병들어서 죽어가. 그래서 목사님이 오셔서 네, 기도해 주시고 심방을 해 주셨어요. 저는 병이 들어서 아파서 이제 곧 죽을 것 같아요, 목사님. 제가 이 세상을 위해서 뭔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게 참 비참합니다. 어린 소녀가 그런 고백했을 때 목사님이 이렇게 권면을 했어요. 아니에요. 아파서 누워 있어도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고 기도로 봉사를 할 수 있답니다. 아파서